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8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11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아멘. 모세의 장인 이드로, 그는 미디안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자신의 사위 모세가 애굽으로 내려간 후 그는 모세의 아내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사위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을 떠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땅으로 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는 딸과 손자들을 데리고 모세를 찾아갑니다. 모세는 자신의 장인 이드로에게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고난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설명합니다. 모세의 이야기를 들은 이드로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기뻐하며 모든 신보다 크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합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고 작은 문제들만 생기면 그 답을 찾기 위해 모세를 찾아오고 사람들은 모세를 만나기 위해 하루 종일 줄을 섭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이드로가 모세에게 혼자 모든 일을 처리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 말하며 함께 일할 동역자들을 세우라고 말합니다. 동역자의 조건으로는 능력이 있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들을 동역자로 세우라고 말합니다. 작은 일들과 사소한 문제들은 그들의 선에서 해결하고 중요하고 큰 문제만을 해결하는 일에 힘을 집중하라고 권면합니다.
선택하고 집중하라는 의미입니다. 모세는 장인 이드로의 지혜를 받아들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먼저 미디안의 제사장이었던 이드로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하며 예배하는 장면이 감격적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구원을 자랑함으로 이방인의 제사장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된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와 기쁨은 자랑하는 것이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구원의 은혜와 기쁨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눌 때 하나님은 또 한 사람을 향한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동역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 또 동역자를 세울 때 성경적인 기준이 무엇인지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능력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며 진실한 사람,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과 함께 동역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구원을 자랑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자랑하고 소개하는 우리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동역하는 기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말씀 나눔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